반갑습니다. 칠한 밤톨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원투 어신찌인데, 어신찌? 찌라고 하는데 원, 원투 릴 끝보기입니다. 이 제품이고요. 어, 이 제품은 Ep전자 공항, 아, 광학이라는 회사에서 국내에서 제작한 제품으로 어, 사용이 좀 편해요. 그래서 지금 소개를 하는데, 자, 여기 제품은 이렇습니다. 자, 요거는 쉽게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고요. 여기서 그냥 잡아 빼시면 빠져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오링이 있어서 요것 때는 이제 좀 방수도 되는 것 같고요. 자, 테스트를 해볼게, 해볼게요. 요거는 십사리 구할 수 있는 사유 배터리 같고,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꽂아 주시면 되고요. 음, 장착은 일반 릴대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스폰지가 있어서, 자, 뭐 일반 얇은 곳도 사용 가능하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살짝 얹어 놓고 밀어, 밀어 붙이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뭐 움직이지 않겠죠. 자, 자, 대기 상태고요. 이렇게 움직이면 깜빡깜빡깜빡 이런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쉽사리 뭐 굵은, 굵은 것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. 일반 원투 때도 마찬가지로, 자, 여기 지금 앞에 홈이 있으니까 홈에다가 걸어서 찰칵. 자, 이런 식입니다. 자, 이게 좀 괜찮은 제품인데 지금 기존에 나와 있던 요런 어신찌도 있어요. 근데 요게 단점이 있어요. 단점이 요 배터리가 낚시점에서 쉽게 찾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방전이 되면 배터리 구매가 좀 힘들어요. 그거 외에는 요거 장착은 얘는 어차피 이렇게 끼워서 이런 식으로 돌려야 되니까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어신이 오면 이렇게 깜빡이는 이런 제품이에요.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터리에 그 쉽게 구매할 수 없다는 게 단점이기 때문에 이 제품보다는 제가 봤을 땐 이 제품이 쓰기가 상당히 편해요. 자, 이상 릴, 릴대 끝보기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